우리나라 사람들은 빈손이라는 말을 즐겨 씁니다. 아빠, 고기 많이 잡았어요. 오늘은 빈손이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식, 무의식 가운데 빈손 참 많이 쓰는 표현이다. 여러분, 빈손은 아무것도 없는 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손, 그 손을 빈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은 철학적인 한마디를 던지면 사람은 빈손에서 시작하여 빈손으로 끝이 납니다. 오늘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은 어부 우리 아버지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람은 빈손으로 시작합니다. 탄생. 빈손으로 끝이 납니다. 죽음. 여러분, 탄생과 죽음을 생각해 보세요. 빈손으로 시작하여 빈손으로 끝이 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이다. 오늘 본문 칠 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빈손. 빈손으로 우리가 엄마를 통하여 이 세상에 온 거예요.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장차 흙으로 돌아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맞죠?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이다. 여러분, 그 옛날 믿음의 훌륭한 선배 욥도 이런 말을 했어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여러분, 욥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알몸, 아무것도 없는 몸, 빈손이죠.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그리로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곳곳에 우리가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돌아갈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은 뭔가? 여러분, 인생은 놀랍게도 빈손과 빈손 사이 그 시간이 인생이에요. 자, 빈손으로 태어났죠? 빈손으로 흙으로 돌아가죠? 그 사이에 있는 시간을 우리는 삶이라 하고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빈손과 빈손 사이에서 오늘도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빈손으로 태어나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빈손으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우리 손을 보면 빈손이 아니에요. 많은 것들이 우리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이게 뭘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팔 절에 먹을 것, 입을 것이 있다. 먹을 것, 입을 것만 있나요? 먹을 것, 입을 것이라는 말은 삶의 기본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본 위에 수많은 것들. 자, 분명히 우리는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왔어요. 그런데 이 빈손 위에 수많은 아름다운 것들, 충만한 것들이 지금 올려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영문이죠? 여러분 아시죠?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아, 감동입니다, 여러분. 다는 이야기지만 깨닫고 나면 그렇게 감동이 돼요. 자, 우리는 빈손으로 왔습니다. 빈손으로 살아도 마땅한 인간이 왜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그런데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이 손에 있고 누릴 것이 이 손에 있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야, 이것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이구나. 빈손으로 온 나의 인생, 이 빈손에 하나님께서 온갖 아름다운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셨구나. 자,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이 땅에 온 나의 빈손에 어떤 복으로 채워주셨을까요? 오늘 한 다섯 가지를 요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나의 빈손에 구원을 주셨어요. 여러분, 빈손이라는 말의 의미는 처음부터 내가 구원받을 인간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빈손에 구원으로 채워주셨다. 여러분, 우리 초량교회 성도들은 마르고 닳도록 들어서 알아요. 복 중에 최고의 복은 구원의 복이다. 아흔아홉 가지가 와, 내가 이만큼 복을 받았어요 해도 구원의 복이 없다면 그것은 복이 될 수가 없어요. 반대로 아흔아홉 가지가 다른 사람보다 부족해. 그런데 나 같은 죄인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어요. 진짜 복을 받은 거죠. 그래서 구원은 복 중에 가장 중요한 복, 그 복을 하나님께서 나의 빈손에 올려주셨다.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말씀은 성경을 보니 구원에 대하여 나오는 동사가 전부 수동태예요.
자, 수동태가 뭐냐? 반대말이 능동태입니다. 능동은 내가 능동적으로 한 일을 말해요. 내가 능동이에요. 내가 주체가 되어서 이런 거죠. 내가 열심히 얻었더니 구원을 이렇게 만들었네. 구원을 일구었네. 그게 능동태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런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구원은 모두가 수동태입니다. 내가 받은 거예요. 그분이 주셔서 내가 받은 거예요. 그분이 입혀주셔서 내가 입은 거예요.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다. 여러분, 수동태의 묘미가 뭔지 아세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한 게 아니고 그분이 주셔서 내가 받은 것, 그게 수동태의 묘미죠. 구원은 받은 것이고 입은 것이고 얻은 것이다. 한결같이 성경에 표현되어 있죠. 여러분, 이것 하나만 깨달아도 우리가 교만할 이유가 없는 사람이 돼요. 우리 마음 저 깊은 곳에 자꾸 나도 좀 보탰다고 생각을 하니 자꾸 교만해지는 거예요. 구원은 전적으로 그분이 주신 것, 나는 받은 것일 뿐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여러분, 바울도 분명히 말하죠. 구원을 받았다고. 여러분, 바울은 우리보다 열 배, 백 배 훌륭한 사람입니다. 만약에 구원을 이룬 사람, 만든 사람이 있다면 바울일 겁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조차도 아니랍니다. 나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받았다고 표현을 한 거예요. 수동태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물이랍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혹 우리가 착각하여 교만할까 봐 구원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나다라는 헬라말이 에크거든요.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시작이 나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죠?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랍니다. 이렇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설득을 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빈손이었던 우리 죄인이었죠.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던 빈손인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복을 그 빈손에 올려주셨습니다. 선물로 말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두 번째, 나는 빈손이었습니다. 그 빈손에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축복을 주셨어요. 거꾸로 빈손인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구절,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너의 대적이 너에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이여, 너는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죠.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불러내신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당연한 것 같지만 진짜 깨닫고 보니 은혜가 얼마나 되는지. 이스라엘아, 너는 참 복이 많은 사람이구나. 어떤 번역본에는요, 이스라엘아, 너는 참 행운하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행운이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그런데 딱 한번 써봅시다. 공동번역 성경처럼 김대훈 목사, 너는 참 행운하구나. 이 말이에요, 이 말. 너는 참 행운하구나. 너와 같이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자가 누가 있느냐? 한번 봐봐. 너처럼 많은 복을 받은 자, 너처럼 많은 은혜를 받은 자가 세상에 어디 있어? 이건 여러분한테 한번 들려줘 봐세요. 이거 집에 가셔서 여러분에게 나처럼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은 자, 나처럼 더 행운아가 어디 있을까? 큰 소리로 내가 내, 나에게 한번 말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에도 구원을 너와 같이 얻은 백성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여기 구원은 죄에서 얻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문맥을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의 승리를 말합니다. 영적인 축복이죠. 여러분, 고난 가운데 이겨내었어요. 승리죠. 영적인 축복이죠. 시련과 눈물, 초조함과 두려움과 절망, 심지어 원수 마귀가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흔들어 댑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 표현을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야, 너 진짜 행운하구나. 너처럼 하나님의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이렇게 우리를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셨대요.
여러분, 신명기 삼십삼 장을 유심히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의 칼이 되어주셨대요. 방패는 막아주는 것, 칼은 무찌르는 것, 방패는 지켜주는 것, 칼은 이겨 이기게 하는 것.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방패가 되어주시고 칼이 되어주셨다. 그래서 마침내 대적들이 우리에게 복종하고 우리가 적군의 높은 곳을 발로 밟고 이겼다는 말이에요. 이겼다는 말이에요. 고난을 이기고 눈물을 이기고 질병을 이기고 절망을 이기고 원수 마귀를 이기고, 사실은 내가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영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 축복을 얻었다. 이스라엘아, 초량교회 성도들아, 너 참 행운하구나. 하나님이 너에게 방패가 되어주셨네. 하나님이 너에게 칼이 되어주셨네. 너처럼 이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귀에 또록또록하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빈손에 하나님이 큰 영적인 축복으로 채워주셨다. 세 번째, 나는 빈손으로 이 땅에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빈손에 소유와 재물을 주셨어요. 나의 빈손에 소유와 재물을 주셨다. 여러분, 원래는 나는 빈손, 다시 말하면 내 소유라고는 하나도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빈손은 없는 거예요. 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빈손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기도 하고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 너무 맛있어요. 어, 하나님, 여기 너무 좋은데요. 먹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여러분 그거 참 아름다운 거예요. 그 모든 것을 빈손으로 이 땅에 온 나의 빈손에 하나님이 채워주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죠. 여러분, 추억 속에 참 그리운 지혜 선생 코헬렛 생각나죠? 전도서 말씀. 지혜 선생 코헬렛이 이렇게 말을 해요. 전도서 오 장 십구 절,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그 어떤 사람이 여러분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주셨대요. 능히 누리게 하시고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 여러분 진짜 핵심을 찔렀어요.
자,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에 나오는 단어가 뭐죠? 재물, 소유, 누림. 여러분, 이 누림은 즐거움과 행복이 동반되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결론이 뭐죠? 지혜선생 코엘렛의 마지막 결론. 성도들이여, 그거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선물은 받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내가 노력하고 땀 흘렸죠. 근데 하나님이 안 주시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빈손으로 이 땅에 온 나의 손에 하나님께서 그 소유와 재물을 올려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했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한 대목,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누구한테 지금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 사실은 이게 우리가 하루하루 먹을 것도 없고 거지 같아 밥 좀 주세요, 하늘 아버지 밥 좀 주세요, 이런 말이 아니고 거꾸로예요. 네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가장 기본 양식, 밥 한 그릇 누가 주실까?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로 하여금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 밥 한 그릇, 따뜻한 국 한 그릇 어디서 왔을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분이 주시니 우리는 받는 거예요. 그렇구나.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도 하나님이 주셔서 내가 받아 누리는 선물이고 복이구나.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그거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저부터 반성합니다. 내 안에 무슨 생각이 있냐 하면요, 이만큼은 내가 한 거야. 근데 요, 요 어떤 부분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한 거야. 여러분, 진짜 그럴까요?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 여러분 그걸 깨닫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이만큼은 내가 했고 요거는 하나님이 하셨고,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생각입니까? 여러분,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상 온전한 감사, 이 기쁨의 마음속에서 화산처럼 뿜어져 나오는 온전한 기쁨이 없는 거예요. 왜? 요만큼은 내가 했다고 믿으니. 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 빈손이었던 우리는 일용할 양식, 내 삶의 기본이죠. 일용할 양식부터 아까 지혜 선생 코헬렛이 뭐라 합니까? 소유와 재물까지, 기본에서 그 위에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그걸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죠. 빈손으로 이 땅에 온 나의 빈손에 하나님이 그런 멋진 복으로 채워주신 거예요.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나는 빈손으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빈손에 호흡을 주셨어요. 숨. 여러분, 가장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가장 귀한 은혜, 숨을 주셨다. 우리 한국 사람은 어휘가, 단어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호흡, 숨, 그것도 목에 있는 숨이라 해서 목숨이라 합니다. 목에 있는 숨, 똑같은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빈손과 빈손 사이가 인생이라 했죠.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그 사이를 인생이라 합니다. 그런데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그 사이가 인생이라면 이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게 숨입니다. 숨. 여러분, 이 숨이 없으면 나는 빈손으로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숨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내가 지금 호흡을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 우리 가운데 우스갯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 사람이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겠는데 숨을 계속 쉬면 됩니다. 하는 사람도 없고 듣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여러분, 숨을 계속 쉬면 안 죽는지 알아요. 그런데 내 의지로 숨을 계속 쉴 수 있나요? 그러면 세상에 죽는 사람 아무도 없게. 숨을 계속 쉬면 안 죽는데 알아요. 그런데 그 숨을 계속 쉬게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 이게 하나님 은혜구나. 내가 오늘 하루 차가운 숨을 코를 통하여 입을 통하여 뿜어내는 것, 야, 이게 빈손에서 빈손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구나. 은혜구나. 이게 복이구나.
이사야 사십이 장 오 절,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여러분, 성경은 내가 숨을 쉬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하나님이 호흡을 주시는 거예요. 숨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숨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선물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빈손에서 나와서 빈손으로 돌아가기 전까지가 우리 인생이다. 진짜 우리의 인생이 인생이 되려면 숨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이 세상에서 나름 아름답고 멋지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을, 호흡을 선물로 매일같이 주고 계신다. 목사님, 근데 그 선물, 호흡이, 숨이 떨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더 놀라운 은혜는 숨이 은혜죠. 근데 마지막 숨이 끊어지면 절망이냐? 아니에요. 그 마지막 숨 넘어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숨을 쉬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숨을 주님 안에서 거두는 것도 너무너무 영광이고, 그게 성도의 일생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빈손과 빈손 사이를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잠시입니다. 빈손에서 왔다가 잠시 후에 빈손으로 갑니다. 우리는 그 짧은 시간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빈손에 참으로 많고도 아름다운 것, 여러분 많은 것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셨어요. 참 은혜구나. 원래 나는 빈손이었는데 이게 웬 떡, 이게 웬 것? 하나님 은혜구나. 그분이 주셨구나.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꾸중을 합니다. 너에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에게 지금 있는 것 중에 그게 뭐든지 간에, 심지어 내 코에서 뿜어져 나오는 들숨 날숨 이거 하나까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게 있다면 말해보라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네가 받았는데 어찌 받지 아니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요 선물이 아닌 것처럼, 이건 내가 했어요 이런 사람처럼 자랑하느냐? 뭘 자랑해요? 지 자랑. 왜 네 자랑을 하느냐? 하나님 자랑해야지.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감사해요.
감사는요, 절기가 되어서 교회가 하는 종교적 퍼포먼스가 아니에요. 감사가 뭐냐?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을 왜 자랑하는데요? 내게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 너무너무 아는 말이지만 깨닫고 보니 너에게 있는 것 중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는 것이 있으면 말해보거라. 그런데 왜 너는 네 자랑하고 살아? 네 자랑하면 안 되지. 너에게 그걸 주신 분 하나님을 자랑하고 살아야지. 그게 바로 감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빈손과 빈손 사이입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 빈손에 하나님은 진짜로 아름다운 복으로 은혜로 채워주셨어요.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이 빈손 위에 하나님이 그 아름다운 은혜와 그 아름다운 복을 올려주신 거죠. 오늘 성경이 뭐라 합니까? 족한 줄을 알아라. 하나님 앞에 만족하며 살라는 거죠. 조금 더 나가보면 그거 다 하나님이 올려주신 은혜야. 감사하며 살거라. 이렇게 사는 것이 경건이에요. 여러분, 오늘 문맥을 보세요. 오늘 본문 앞뒤를 보시면 주제가 경건입니다. 하, 이걸 깨닫고 이렇게 사는 게 믿음이고 경건이고, 이렇게 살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성도다. 바울이 그 말을 하는 거죠. 이 주인공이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